기적수업 제6장 공격과 두려움. B. 십자가의 메시지. 성령은 성부와 성부의 분리된 아들 사이를 연결하는 소통의 고리임을 기억하라. 성부의 참 음성을 듣게 되면 그대는 상처를 줄 수도 없고 받을 수도 없다는 것. 그리고 그들 스스로 이 참음성을 듣기 위해서 그대의 축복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음을 그대는 알게 된다. 형제들 안에서 오로지 이 필요만 지각할 뿐 다른 어떤 것에도 반응하지 않을 때 그대는 나를 알게 되며 내가 그러하듯이 배운 것을 열심히 나누려 하게 된다. 십자가는 투사의 상징이므로 공유될 수 없지만 부활은 나눔의 상징이니 모든 신의 아들이 다시 깨어남이 온 아들로 하여금 자신의 온전성을 알 수 있게 하는 필요 조건이기 때문이다. 오로지 이것만이 참암이다. 십자가의 메시지는 아주 명백하다. 오로지 사랑만을 가르쳐라. 그것만이 그대의 정체이니. 십자가를 다른 어떤 방식으로 해석하더라도 그것은 원래 십자가가 의도한 평화의 요청이 아니라 공격의 무기로 사용하는 것이다. 사도들도 자주 그것을 오해하였는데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모든 것을 오해하게 만든 바로 그 이유 때문이었다. 사도들 자신의 불안정한 사랑은 그들로 하여금 투사에 쉽게 무너지게 만들었으며 자신들의 두려움 때문에 신의 분노가 신의 보복 무기라고 말하였다. 사도들은 아무런 분노 없이 십자가를 말할 수 없었으니 그들 자신의 죄책감이 그들을 분노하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신약 전체는 오로지 사랑의 메시지뿐이지만 신약에는 위아래가 뒤집힌 생각을 보여주는 두 가지 확연한 사례가 있다. 이것들은 수차례 내가 참지 못하고 삐끗했던 실언들과는 다르다. 나는 참속죄 기도를 너무 잘 배웠고 또한 그것을 가르치러 왔기에 스스로 위아래가 뒤집힌 생각을 했을 수 없다. 사도들이 죄책감을 느끼지 않았다면 결코 내가 나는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라고 말했다고 인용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것은 명백히 내가 가르친 모든 것과 정반대이다.
사도들이 정말로 나를 이해했다면 유다에게 보인 나의 반응 또한 그들이 묘사한 대로일 수 없다. 내가 배반을 믿지 않는 한 결코 너는 인질을 입맞춤으로 배반하려 하느냐 라고 말할 수 없었으리라는 것을 그들은 깨달았을 것이다. 십자가가 말해주는 전체 메시지는 단순히 나는 배반을 믿지 않았다는 것뿐이었다. 내가 유다에게 내려지리라고 말했다는 벌도 비슷한 전도이다. 유다도 나의 형제요 신의 아들이었으며 내 자신과 마찬가지로 온 아들의 일부였다. 단죄할 수 없음을 입증할 준비가 된 내가 그를 단죄하려 했겠는가?